안녕. 나는 독후감 쓰는 짹짹이 야옹이야. 내 독후감을 너희들에게 이야기해 줄게. 오늘 책은 무라카미 하루키의 잡문집이야. 짐작했겠지만 나는 하루키님의 소설이 좋아. 그렇다고 그의 소설들을 다 읽은 것은 아니지만 그의 글을 읽으면 뭔가가 마음속에 일렁이고 지난 것들이 그리워지며 나한테 없는 무엇 때문에 설레기도 하고 가끔 공포에 사로잡힐 때도 있지. 또한 그의 이야기들이 허구인 줄 알면서도 읽을 때는 그 안에서 헤어나지 못하고 누군가를 구하고 싶기도 하고 혹 나한테 소설에서의 일이 일어날까 두렵기도 하며 환상 비슷한 꿈을 꾸기도 해. 하지만 그에 대해선 잘 모르고 있고 사실 알아보려는 생각도 안 했던 것 같아. 작가들을 이해하면 작품이 더 잘 이해될 때가 많다는 것을 유튜브를 시작하면서 알게 되었고, 이전에는 책의 내용에만 치중해 책을 읽었었거든. 그리고 한편으론 작가란 약간의 미스터리가 있어야 한다고 생각하는 주의라. 그러다가 우연히 이 책을 접하게 되었어. 하루키님의 잡문집. 이천십일 년에 출간된 책인데 왜 몰랐을까 하는 생각을 했어. 근데 과거를 떠올려 보니 그때가 나의 암흑기더라고. 직장 생활이 너무 힘들어 매일 다음날 나갈 힘과 밤에 잘 수 있도록 시간 나면 공원을 걸으며 마음을 다독거렸던 시기였었어. 서점에 가서 어슬렁거릴 마음의 여유가 없었던 때라 아마 몰랐던 것 같아. 그리고 또 지금이 그때보다 하루키님을 더 이해할 수 있는 시기일 수도. 이 책은 그의 서평, 에세이, 미발표 단편소설, 해설들이 실려 있어서 그를 이해하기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 단순한 작가의 생애보다 나을 수 있겠지. 오늘은 그가 오바 다케시라는 분이 쓴 책 나라는 미궁이라는 책의 해설 비슷한 글이라고 말씀하신 짧은 글인 자기란 무엇인가 혹은 맛있는 굴튀김 먹는 법을 소개해 줄게. 하루키님은 소설가란 무엇인가라는 질문을 받으면 소설가란 많은 것을 관찰하고 판단은 조금만 내린 일을 생업으로 삼는 인간입니다 라고 말씀하신대.
즉, 많은 것을 올바로 관찰해야만 많은 것을 올바로 묘사했기 때문이지. 그리고 소설가는 정성껏 가설들을 쌓아가는 것이라고. 마치 잠든 고양이를 살그머니 들어올려 하나씩 하나씩 솜씨 좋게 쌓을 수 있어야 한다고 하지. 그리고 판단은 가장 매력적인 형태로 독자에게 슬그머니 주어주어야 하는 거야. 그러면서 이야기는 바람과 같다고. 흔들리는 것이 있어야 비로소 눈에 보인다고 하지. 그는 자기란 무엇인가를 장기간에 걸쳐 진지하게 골똘하게 생각하는 이는 작가가 아니래. 소설은 쓸 수 있지만 소설가는 아니라며. 어떤 독자가 이메일로 취직시험을 봤는데 원고지 내매에 자기 자신을 설명하시오라는 문제가 나왔는데 본인은 도저히 원고지 내매로 저 자신을 설명할 수 없었습니다. 무라카미 씨는 어떤가요? 프로 작가는 그런 글도 술술 쓰시나요? 라고 질문했지. 그러자 그는 원고지 내매에 자기 자신을 설명하는 일은 거의 불가능에 가깝죠. 다만 자기 자신에 관해 쓰는 것은 불가능하더라도 굴튀김에 관해 원고지 내매 이내로 쓰는 일은 가능하다고. 그러니 굴튀김에 대해 써보시면 어떨까요? 쓰다 보면 당신과 굴튀김과의 상관관계나 거리감이 자동적으로 표현되기 마련입니다. 다시 말해 굴튀김을 끝까지 파고들면 당신 자신에 관해 쓰는 일이기도 합니다. 이것이 그의 굴튀김 이론이지. 그리고 다른 뭐가 되었든 꼭 굴튀김이 아니라도 새우 크로켓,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라도 괜찮다고. 본인이 굴튀김을 좋아해서 일단 그렇게 말한 것뿐이다라고 해. 그러면서 자기란 무엇인가를 찾다 보면 물리적 세계와는 단절을 가져오고 그러다가 출구가 보이지 않는 사고의 트랙에 깊숙이 빠져 폐쇄적으로 될 수 있다고. 우리를 에워싼 현실은 각종 정보와 선택지가 너무 많아 자기에게 유효한 가설을 적절히 골라내기가 어렵다고 해. 그러다가 일본에서는 아마 옴진리교나 컬트 종교에 빠진 사람들이 있나 봐. 그들이 제시한 단순 명료한 패키지 같은 가설에 매료되어서. 그러나 그것은 출구가 없는 곳에 자기를 끼워 넣은 것뿐이지.
소설이 좋은 것은 우리가 허구의 세계를 헤매다가도 그 소설이 끝나면 다시 현실로 계속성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기 때문이래. 문학이 역사적인 즉효성을 만들지 못하지만, 즉 전쟁이나 학살, 사기, 편견을 없앨 수 있는 즉각적이고 물리적인 반응을 만들지는 못하지만 그런 것들에 대응하는 무언가를 만들기 위해 지속적으로 노력해왔다고 그는 이야기해. 그리고 자기를 표현하기 위해 굴튀김에 대한 짧은 글을 쓰며 글을 마치지. 굴튀김에 관해 이야기한다. 고로 나는 존재한다. 그의 세계 테두리는 열려 있어. 그곳에 세상의 굴튀김, 민스 커틀릿, 지하철 긴자선, 미쓰비시 볼펜 등등을 받아들이지. 그리고 그것을 이용해 개인적인 통신장치를 만들어 가신다고 해. 그러면서 뭐든 좋다는 사실이 중요하다며. 내가 작년에 읽은 인생의 태도라는 책에서 다음에 대해 글을 써보라고 했었었어. 나는 정말로 누구인가? Who you really are. 그러면서 주의, 다음의 내용은 쓰면 안 됩니다. 나이, 가정 환경, 목표, 취미, 종교적 지향성, 정치 성향, 고향, 수입, 살면서 뭘 해야 할지 생각하고 있는 것. 처음에는 이 주제에 대해 쓰려고 했었는데 주의사항을 보고 뭘 써야 할지 모르겠더라고. 그런데 하루키님이 말한 대로 굴튀김, 나의 경우에는 김밥이 되겠지만 김밥에 대해 써본다면 혹 이 제목에 대한 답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어. 지금도 이 산문집을 읽으면서 참 좋아. 조금씩 재미있게 아껴 읽으며 그의 소소한 행복과 재미를 나도 같이 느끼고 있어. 그러면서 내 자신에 대해 좀 더 알아가는 기분은 왜일까? 너도 이 깊어가는 가을 하루에 하나씩 맛있고 조그마한 디저트를 먹는 기분으로 이 책을 읽으면 좋을 것 같아. 행복한 밤 돼. 참, 앞으로 이 주 정도 잠깐 쉬려고 해. 그동안 읽은 책들로 어떻게든 유튜브를 꾸밀 수 있겠지만 그건 좀 아닌 것 같아서 현재 여러 권의 책들, The One Thing, 사피엔스 등등을 읽고 있는데 그 중에 아직 고르지 못했어. 이 주간의 휴식기를 갖는 동안 다음 육 개월을 위해 준비하려고 하니 이해해줘. 그럼 그때까지 건강 조심하고 잘 지내. 부족하지만 들어주어서 늘 감사해. 곧 만나. 빠빠이.